휴대용 프린터 B E S T three. 여행 작업용 무선 A4 휴대용 프린터 엠 팔십삼이는 진정한 이동성을 제공합니다. 삼백육 디피아이의 선명한 해상도로 문서부터 사진까지 다양한 인쇄가 가능하죠. 블루투스 연결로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기기와 호환되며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의 충전식 배터리는 장시간 사용을 보장합니다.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배낭에 쏙 들어가 여행 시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다양한 용지 크기를 지원하여 학습 노트나 계약서 등 다채로운 인쇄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프린터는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인쇄할 수 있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Phomemo 열전사 프린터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프린터는 잉크가 필요 없어 유지 관리가 간편하고 감열지 교체만으로 손쉽게 인쇄할 수 있습니다. Phomemo 앱을 통해 모바일 장치와의 호환성도 뛰어나며 피디에프나 이미지를 언제 어디서나 쉽게 인쇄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한 고품질의 흑백 인쇄로 선명한 결과물을 제공합니다. 가격도 저렴해 경제적 부담이 적고 유에스비 연결로 컴퓨터 인쇄도 가능하니 활용도가 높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갖춘 이 프린터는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 미니 잉크리스 프린터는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 A4 용지에 충전식으로 인쇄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과 간편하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큐알코드부터 사진 인쇄까지 폭넓게 지원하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크기가 작아 주머니나 가방에 쏙 들어가 이동 시 부담이 없고 특별한 날의 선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전반적으로 훌륭한 성능을 가진 미니 프린터로 추천드립니다.